안녕하세요. 오남매와 태국입니다. 저희는 오늘 아가들과 울진에 있는 등기산 스카이워크라는 데로 왔어요. 저기 출렁다리를 건너야 되는데 와이프가 싫다고 해서 바로 여기를 한번 건너보려고 합니다. 이렇게 겁이 많은지 그냥 가면 될 것을. 으짜, 한 발, 한 발, 한 발, 양차, 양차,
아빠 저건 뭐야?
양차, 양차. 아, 아파. 어디가 아파.
어.
호.
아빠, 아빠, 아빠 뒤에 봐봐.
어?
아빠 뒤에 봐봐.
<laughs> 안 무서워? 숨차? 아들 숨차?
어.
살 빼야지. <laughs> 손잡으래, 손잡으래.
가자. 야, 손 잡아.
뭐 이렇게 씩씩대?
부엉이 집이다.
어?
여기 사, 사설, 시설물? 물이 없는데?
시설물은 물이 아니잖아, 아들.
아, 태양이가 진짜 먹는 것만.
가자, 가자.
우와.
가자.
어? 아빠 손, 아빠 손, 아빠 손, 아빠 손.
아빠, 어째 물 깨끗한 것 봐봐.
어.
원래 저기도 코스야, 저기.
가, 가. 어?
엄마, 우리 타려고.
아, 안 가. 멀어.
아빠 출렁다리 건너면 저기로 가 우리.
건너지 말자.
태연이가 뭔 싫단다.
왜?
아, 엄마 싫어해 또. 엄마,
싫어, 건너자.
엄마 안 가 또.
건너자고.
우리 그러다 영영 집에 못 가. 엄마 때문에.
아니 그냥 건너자고.
덧신을 착용해야 된다는데?
아, 태연 내가 맞아. 이게 스카이워크라고.
이게 왜 스카이워크야?
맞잖아, 내가 이게 스카이워크라고.
덧신 신어야 된대.
예, 꼬마는 그냥 들어가고, 예, 요거 신어.
가자, 신발 신자.
요거 앉아, 의자 앉아 신으세요.
우리 깨진다. 뛰면 안 돼.
가봐, 혜연이 가봐요.
아! 뛰면 안 돼! 깨져!
와,
와,
태연이가 내 신발 사.
어, 물 색깔 봐봐.
와,
아빠 카메라 떨어뜨리면 아빠가.
와, 물 색깔.
어.
와, 물 색깔. 와. 일로 오세요. 일로 오세요.
우와.
일로 오세요.
와우!
<laughs> 와보세요. 일로 와보세요. 일로 와봐. <laughs> 뭐해, 딸?
아, 이쪽으로 이쪽으로.
오, 오, 느낌 이상하다. 오, 느낌 이상하다. 일로 와보세요. 괜찮아? 괜찮아? 일로 오세요. <laughs> 왜 바로 못해? 아기. 일로 아빠 있잖아. 일로 아빠 있네.
엄마.
엄마. 어. 일로 와, 일로 와, 일로 와, 아기. 와, 이게 풍경이 진짜. <coughs> 와, 우와, 우와.
와, 이거 살짝 무섭네. 이거 안 무서울 줄 알았는데 <laughs> 살짝 오금이 지리네.
아빠 여기 빠지면 진짜 죽어.
빠지면 죽지 당연히. 와, 여기가 스카이워크 끝인가 봐요. 선묘. 어.
내 산이 아무도 가지.
아, 진짜 파랗다.
야.
자연이 주는 힐링.
우와, 우와,
이 카메라에 담길 수가 없어. 이건 진짜 예뻐.
엄마 안 와.
<laughs> 엄마 안 와?
아빠 저기 멀쩡하게 서 있어 하네.
네. 오.
아, 정기.
하지마. 한 발짝. 한 발짝. <laughs> 한 발짝. <laughs> 무서워요? 무서워요? 아, 조심조심. 아이 무서워. 아이 무서워. 안나. 흐짜. 왜 안 오냐고. 아, 스카이워크로 왔으면 즐겨야 될 거 아니여.
보고 있잖아.
저길 봐야지, 저기를.
아, 흔들려.
여기가 일본이랑 연결돼 있나? 일본?
가자고.
아빠 그럼 출렁다리 건너.
애기 울어. 애기 울어서.
뭔 상관이야. 애기 안 오는데?
애기 아까 울었어.
저!
애기가, 애기가 여기를 안다고?
아빠! 아빠, 아, 아빠.
아. 아.
삼 대 이.
봐봐. 내가 하는 거잖아.
와, 여기, 여기 숙소에 여기 이렇게 실내에서 고기 구워 먹고,
사 대 이야.
어?
카메라 줘봐.
애기도 여기서 놀 수, 볼 수 있어요.
삼 대 이야. 아, 삼 대 삼이고.
카메라.
사 대 이, 사 대, 사 대 삼, 사 대 삼.
편히 찍어주자.
오 대 삼.
야!
안 돼, 안 돼! 나이스! 육 대 삼. 아빠, 나도, 나도, 나도.
시, 시작.
생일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사랑하는 혜연이 생일 축하합니다.
사랑하는 생일 축하합니다.
우와!
오,
한 번에 물었어. 이제 이거 벗어.
우리 아기 생일이야.
혜니 박수. 아이 좋아.
나 종이컵에다 케이크 올려봐. 다 태웠어. 바삭바삭해 먹어. 바삭바삭해. 나 이제 혜연이 만지면 나 이제 관절된다.
왜? 안녕.
<laughs> 헤엄치는 거예요?
물 뿌려봐.
헤엄치는 거예요?
아빠, 나 이거.
아빠 빨리 놀자.
아빠 힘들다고.
일단 일단 하면 이거 노는 거 한번 찍어보자.
어?
일기.
힘들어 힘들어.
아, 다이빙 해야겠다. 어, 어, 간다. 하나, 둘. 나도 다이빙 할래. 아빠 봐봐.
다이빙하면 다쳐. 하지마.
아빠 빨리
어?
놀자. 수영장 가서 놀아야지.
아빠 힘들어. 노는 것도.
아빠, 아빠 봐봐. 자연의 여신상 가보자. 봐봐.
자유예술장이라고? 아, 수영장 크고 넓어서 좋긴 하네.
제가 여기 울진에 와서 가장 좋았던 것은 여기예요. 여기 숙소. 여긴 진짜 아이들을 위한 배려가 느껴지는 곳이에요. 수영장도 다 모서리마다 날카로운 곳은 안전하게 가드도 설치되어 있고, 식탁 테이블도 마찬가지고, 아이들이 정말 좋아할 수 있는, 데리고 오면은 <laughs> 정말 좋아할 수 있는 곳이니까 아이를 데리고 있는 부모님들은 여기 오시면은 굉장히 좋아할 거예요, 아이들이. 그럼 저희는 이번 여행 여기서 마치고요. 다음 영상에 또 봬요. 안녕. 벚꽃이 피었네요.